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태양광열이 찬 업주들이 한 7만여 명이 됩니다. 시설하는 업주들이. 그런데 환경단체에서는 아무 말도 못하고 이 환경단체 이 사람들이 지금 뭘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산이고 들에고 논이고 밭이고 전부 다 태양광 설치를 해가지고 환경이 파괴되는데도 환경단체 이 사람들이 정신이 나갔습니다. 아무 말이 없이 환경 파괴가 돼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20년 동안 하는 건데 20년 동안 해가지고 저거는 재활용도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전기 한전에서 사지도 않습니다. 사는 것도 금액이 너무 작아가지고 20년 동안 해봐야 그 시설 비용도 안 옵니다. 그러니 지금 태양광 설치하시는 분들이 지금 부도 위기에 지금 처해 있다는 겁니다. 수리하는 비용도 엄청나게 많이 달라 합니다. 우리가 물난리가 난다, 비가 많이 오가지고 산사태가 난다, 이런 거를 우리가 이야기할 게 아닙니다. 전국에 지금 수십만 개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환경 파괴는 물론이고 산사태가 안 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열을 또 빨아당기니까 좋겠습니까? 그래서 태양광 설치하시는 분들도 잘 알아셔야 되겠지만은 태양광에가 돈을 벌이겠다고 생각하면은 안 됩니다. 우리가 환경 파괴가 되면은 그만큼 우리가 폐나 뭐나 다 안 좋습니다. 왜 도로에 나무를 숨고 하겠습니까? 그 나무 숨길 필요가 그렇게 뭐 하려면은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이 환경 파괴가 되는데도 국민들은 누구도 말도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 설치해가지고 내가 전기요금을 좀 밟겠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지금 하시는 분들 전기요금 몰라 본인들 쓰는 데는 조금 좋을지 모르지만은 안 됩니다. 지자체에서 500억 투자를 해가지고 20년 동안 그 500억 빼지를 못합니다. 환경 파괴 주범입니다, 태양광이. 그런데도 정부에서는 지금 태양광을 밀어붙이고 있는 겁니다. 원전이 지금 어떻습니까? 많은 원전을 울성 1호기를 파괴시키면서 폐지하면서 800억이라는 돈이 날아가 뺐습니다. 있는 그대로 해야 되지. 공문서를 이주하고 그렇게 해서 지금 청와대 민주당이 왜 난리를 지우겠습니까? 뭔가 지금 잘못된 부분이 있는 겁니다, 원전에 대해서. 그래서 공수처를 빨리 해가지고 원전 수사를 막겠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모든 지금 정권에 있는 수사들을 다 막기 위해서 빨리 지금 공수처를 하는 거 아닙니까? 한심합니다. 한심해.